안녕하세요, 기기입니다. 여러분, 오늘이 무슨 날인지 다들 아시나요? 바로 페그오에서 지금까지 배포됐던 서번트를 다시 얻을 수 있는 캠페인, 순령의 축제의 첫 번째 캠페인이 시작하는 날인데요. 오늘은 순령의 축제로 과연 어떻게 배포 서번트를 얻을 수 있는지, 또 배포 서번트를 얻기 위해선 뭐가 필요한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번 순령의 축제 1탄으로 얻을 수 있는 배포 서번트는 나토키, 캐슈텐, 룰케찰 이렇게 3명의 서번트를 얻을 수 있는데요. 페그오의 공식적인 배포 서번트는 총 42명의 프렌드 가차로 얻을 수 있었던 메리어님과 오다 노부카츠를 포함하면 총 44명이지만 이중 메카이리짱이 1호, 2호가 나눠져 있고 수키리가 총 3명이라 실질적으로 41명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앞으로 이 41명의 서번트가 순령의 축제 캠페인을 통해 상시로 얻을 수 있는 것 같은데요. 이 배포 서번트를 얻기 위해서는 캠페인을 시작한다고 바로 교환할 수 있는 게 아닌 순령의 잎이라는 아이템이 필요한데요. 이 순령의 잎 추가와 함께 다빈치 공방에 새롭게 순령의 잎 교환 상점이 생겼습니다. 먼저 배포 서번트를 얻기 위해서는 순령의 잎이 200개 필요하고 보구 5렙을 찍기 위해서 보구 1렙당 200개씩으로 총 800개, 재림을 하는데 필요한 소재 1개당 50개로 총 200개, 즉 배포 서번트를 얻고 육성을 끝내는데 필요한 잎은 총 1200개가 되겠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지 않고 이 순령의 잎으로 배포 서번트에 서번트 코인도 구매가 가능한데, 한번 교환에 순령의 잎 50개로 서번트 코인 10개를 얻을 수 있고 총 48번 교환이 가능하니 서번트 코인을 전부 얻기 위해서는 순령의 잎이 2400개나 필요하겠습니다. 서번트를 얻고 육성하는데 필요한 잎보다 서번트 코인을 얻기 위해서 필요한 잎의 수가 훨씬 많죠. 즉 순령의 축제로 배포하는 서번트가 없는 분들은 서번트 한 명당 총 3600개의 잎이 필요하고 서번트 코인만 사기 위해서는 2400개, 그냥 적당히 append 2 스킬만 개방하기 위해서는 600개가 필요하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이상한 게 저는 분명 이번에 배포하는 서번트를 전부 가지고 있음에도 어떤 서번트는 서번트 코인이 아예 없고 어떤 서번트는 서번트 코인이 30개 있어 서번트 코인이 이미 30개 있는 서번트는 append 한 개만 개방하기 위해서 450개의 잎이 필요하겠습니다. 아무튼 배포 서번트를 얻는데 순령의 잎이라는 게 필요하고 어느 정도 필요한지 알았으면 이제 이 잎을 어떻게 얻는지도 알아야 하겠죠. 현재 순령의 잎은 데일리 미션을 클리어하는 것과 엑스트라 미션을 클리어하는 걸로 얻을 수 있고 오늘 열린 순령의 축제 1탄 캠페인을 통해서도 얻을 수가 있는데요. 또 향후 이벤트에서도 얻을 수 있다고 저번 방송에서 말했다는 점 참고해 주시길 바라고, 먼저 페그오 스토리 1부를 전부 클리어하면 엑스트라 미션을 통해서 순령의 잎을 총 4500개 얻을 수 있겠는데요. 거기에 매일매일 데일리 미션을 전부 클리어할 시 순령의 잎을 30장씩 얻을 수 있는데 서번트 한 명당 필요한 잎에 비해서 생각보다 주는 양이 적죠.
아마 지금 당장은 서번트 코인을 교환하는 것보다 최대한 없는 서번트를 교환하는데 잎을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내일부터 특별 로그인 보너스로 4월 3일부터 30일까지 총 4주간 로그인 시 순령의 잎 1200장과 성정석 30개를 얻을 수 있는데요. 이 로그인 보너스는 연속 로그인 보너스가 아닌 특정 요일마다 보상을 주는 방식으로 다른 날은 몰라도 4월 9일, 16일, 23일, 30일 매주 일요일마다 성정석을 주기 때문에 일요일만큼은 절대 로그인 잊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또 특별 로그인 보너스와 함께 특별 미션도 개최가 되는데 경카 6개 입수, 프리퀘스트 3개 클리어, 이번 배포 서번트 레벨 40 달성으로 순령의 100장과 성배 1개, 성정석 30개를 얻을 수가 있는데 이번 캠페인으로만 성정석을 무려 60개나 얻을 수 있겠네요. 아무튼 이렇게가 어떻게 배포 서번트와 순령의 잎을 얻는지에 대한 내용과 그 밖에 오늘 공개된 다른 내용도 함께 보자면, 먼저 이번 순령의 축제 대상 서번트인 라토키, 캐슈텐, 룰케찰의 강화 대성공, 극대성공 확률이 2배가 되고 스킬작 등 강화에 필요한 QP의 소비량도 절반이 되며 기간 동안 모든 경던 개방과 소비 AP도 절반이 되고 4월 2일부터 5월 21일까지 공격 위력이 50%가 올라가며 산케찰의 간이영이도 마나프리즘 상점에서 각각 500개로 교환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 밖에 이번 순령의 축제 대상 서번트가 강화 퀘스트를 받지 않았을까 기대를 했지만 아쉽게도 강화 퀘스트는 없었고요. 끝으로 픽업인데 이번에 킨토키, 케찰코아틀, 슈텐도지가 픽업을 하고 킨토키는 츠나와 케찰은 룰루타와 슈텐은 이바라키와 단독 픽업을 해서 룰루타 등 사성 서번트를 얻기에 굉장히 좋아 보인 픽업이지만 이제 곧 콜라보 이벤트로 티아마트도 나올 텐데 저는 여기서는 돌을 쓰지 않고 넘어갈 것 같습니다. 당연히 이 3명도 강화 퀘스트는 없고 이렇게가 픽업 스케줄이니 원하시는 서번트가 있는 분들은 참고하셔서 가차하시길 바라고 하루빨리 이 순령의 축제로 많은 배포 서번트가 상시가 되길 바라며 다들 가차 대박나시고 오늘 영상도 여기서 끝!